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회개하라. 예수 하나님 오십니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코로나가 떠나도록 하나님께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내 맘대로 돈만 벌고 있냐? 인터넷만 하고 있냐? 중독, 마귀는 인터넷 중독, 술, 담배 중독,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타락하게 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게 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간음하고 음란하게 하고, 바람을 피게 하고, 술, 담배 중독되게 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마음대로 마귀의 종노동과 죄만 짓고 살다가 하나님은 코로나를 통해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지옥 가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네 눈이 범죄하거든 눈을 뽑아버려라. 손발이 범죄하거든 손발을 잘라버려라. 지옥 가는 것보다는 낫다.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게 대배지요 독사의 자식이요 회개하라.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부자되기도 하시고 정신병이 치료되고 술 담배가 끊어지고 간음하고 음란한 귀신이 떠나가고 자살하는 귀신이 떠나가고 마귀는 항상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술 담배 중독, 인터넷 중독, 코로나를 통해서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을 지옥 가지 말고 회개하라고. 하나님이 오십니다. 예수 하나님이 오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술 처먹고 간음하고 음란하고 인터넷에 미치고 술 담배에 미치고 있냐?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게 대배지요 독사의 자식이요 마귀의 자식이요. 불못불 속에서 영이 펄펄 끓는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서 천만 년이 지나도 백만 년이 지나도 영원히 이빨을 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살고 끄는 불을 가지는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정신도 마음도 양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죄 때문에 물은 나의 피와 거기에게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주용성을 받을 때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오십니다. 정신병이 치료되고 우울증이 치료되고 술 담배가 끊어지고 집안의 우환이 떠나가고 재앙이 물러가고 어서 마귀를 항상 간음하고 음란하게 하고 술 담배 중독, 인터넷 중독, 거짓말하게 하고 자살하게 하고 술 담배 인터넷 중독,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더러운 생각, 미워하는 생각, 근심 걱정, 염려와 두려움을 줍니다. 술로 해결될 것이 아니요, 돈으로만 해결될 것이 아니요, 인터넷으로만 해결될 것이 아니요, 타락된 천사 사탄 마귀는 항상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스트레스 받아 술, 담배 중독, 인터넷 중독, 간음하고 음란한 귀신이 들어가면 간음하고 음란에 미치게 되고 바람피게 되고, 술, 담배하는 귀신이 들어가면 술, 담배에서 완전히 걸리게 하고, 거짓말하는 귀신이 들어가면 거짓말하고 사기치게 되고, 점치기 하는 귀신이 들어가면 점을 치게 되고 불편하게 되고 작두를 타게 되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크라이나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요, 나의 거울이요. 한국 코로나가 떠나가라, 오미크론이 떠나가라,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술 처먹고 담배만 피고 있냐, 바람 피고 있냐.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맘대로 사는 게 도둑이요, 애기인가, 세상이 났던 거야. 거짓말했던 거, 남편이 바람 핀다고 나도 바람 피고 자빠졌냐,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맘대로 사는 게 도둑이요, 독사의 자식이야. 불과 유혹 속에서, 풀무불 속에서 영원히 불타 끓는 우리의 살과 꿈을 어디로 가지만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정신과 마음과 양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번 죽는 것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는 순수했지만 죽을 때는 순수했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애굽인가 제사 지냈던 거, 거짓말했던 거, 남편이 바람 피웠다고 미워했던 거, 인터넷 중독에 미치고 게임 중독, 술, 담배 중독, 맘몬의 중독, 우상 숭배하는 죄 회개하라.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부자 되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아니하는 자, 음행하는 자, 간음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제사 지내고 점치는 자, 우상 숭배하는 자, 불과 유황불 속에 집어넣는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 주십니다. 예수가 하나님 오십니다. 회개하라.